아빠 머리 맨질맨질 빡빡이.
지우 머리 맨질맨질 빡빡이라고?
맨질맨질. 맨질맨질 오빠 아니 엄마.
엄마 머리가 맨들맨들 빡빡이.
네.
왜? 너무 차가워?
아니, 파도에 밀려왔어.
다시 들어가봐. 싸워서 이겨야지. 출동! <laughs> 다 젖었다! <laughs> 우와, 파도가 엄청 세네, 현우. 장난 아니네? 현우가 막 뛰어니까 이제. 물머리가 어때? 너무 짜?
어.
<laughs> 가서 놀아. 우와! 뒤에 물 온다! 바닷물 온다! 우와! 우와! 점프! 점프! 온다, 점프!
써야 돼. 얼굴 타. 도망쳐!
오, 올라간다. 우와,
와, 뭐야? <laughs> 뭐야 이게?
<laughs>
뭐야 이거?
주차장이다!
우와. 저 높이 올라가면 멋있겠네.
지우, 개가 있어. 개가 엄청 많아.
현우 이거 봐. 현우 이거 봐. 똥 붙어있어, 똥.
우와, 얘 진짜 크다.
똥 많아? 어, 똥 많네.
이게 광어야? 우라? 광어라 우라?
얼마예요?
달아봐야지.
엄마 계시니까 멍게도 넣어주고. 이거는 새꼬시 할 거예요, 엄마? 다 해서 그냥 7만 원만 줘. 여기다 멍게 10,000원어치 들어갈 거야.
이거 다 해서 7만 원?
네네. 네네, 주세요. 네. 엄마 뼈 가져가.
뼈 매운탕 거래 해가? 엄마 매운탕 먹을까?
이따 달라 그럴까? 매운탕 양념도
5,000원이면 언니 가서 물만 넣고 끓일 수 있어.
5,000원이래. 네, 주세요. 네, 네.
가자, 가자, 가자. 현우 이거 봐. 이건 뭐야? 우, 아. 우와, 여기서 이렇게 하는구나. 우와.
야, 지우가 간다.
지우가 간다고? 지우 너무 시끄러워.
엄마, 배가 떨어질 것 같아. 다리가
왼쪽으로 가면 바로 나.
여기 입이 크다. 아까 저기까지 했는데.
지우.
어?
<laughs>
<laughs> 아, 여기가 우리 집이네.
그렇네.
아, 완전 크네.
그렇네.
와와와와와. 아, 우리 TV가 똑같네. 그냥 다리야 더? 아, 내 대체 이거 똑같네. 어디 있는데? 응?
빨리 오세요. 너무 시끄러워요, 아가씨.
아, 아가씨는 지우지.
지우가 아가씨죠?
네. 에이비칸데.
엘리베이터 타러 가요. 출발!